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캐릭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다시 열린 나락문을 클리어를 하면은 이게 이제 스테이지 두 개인데 고양이 메두사 3진 시킬 수가 있어요. 고양이 메두사 3진. 자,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 메두사 3진 캐릭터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고양이 메두사. 자, 고양이 메두사. 얘죠, 얘. 고양이 메두사. 개성적인 헤어스타일이 자랑인 캐릭터. 머리카락의 무게는 헤비급. 가끔 고대종의 움직임 순간 멈추다. 원거리 범위 공격. 아, 그래도 레어 캐릭터인데 원거리 범위예요. 그러면은 꽤 괜찮지 않냐? 그 다음에 고양이 양갈래. 양갈래 머리를 한 아무도 접근 못할 것 같은 아가씨. 마력과 리본의 무게는 슈퍼 헤비급. 가끔 고대종의 움직임 순간 멈추다. 원거리 범위. 야, 원거리 범위 공격. 1진, 2진. 자, 3진 시키면은 고양이 나가. 나가? 갑자기 반말이야. 자, 탈피 후 길고 긴 바디를 얻은 아가씨. 사랑의 무거움은 울트라 헤비급. 가끔 고대종 움직임 순간 멈추다. 원거리 범위 공격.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죠. 아, 그러면 2진하고 3진 시키면은 차이가 얼마나 되냐. 근데 체력이 50%가 좋아져요. 체력이. 근데 이제 이 캐릭터는 뭐 체력하고 공격력을 보고 쓰는 캐릭터는 아니니까 이제 뭐 체력이 50% 이제 좋아진 거는 이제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매지죠, 매즈. 매직캐. 그 매직캐에서 중요한 건 뭐다? 확률이다. 확률. 그러면은 이진 상태에서의 매즈 확률 20%. 그러니까 20% 확률로 1.5초를 멈춰요. 그럼 3진 시키면은 30% 확률로 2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꽤 좋아진 것 같은데, 게다가 이제 고대저주 무기도 있으니까, 고대종 어차피 이 캐릭터는 우리가 쓸 때는 4레벨에서 쓰지 1, 2, 3에서는 안 쓸 게 이제 확실하니까, 뭐 더 좋은 캐릭터가 많으니까. 그리고 아마 4레벨 4성 클리어를 할 때 이제 쓰는 캐릭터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게다가 이게 그 원거리 범위 공격, 이제 그 공격 범위가 275에서 450이에요. 그러니까 꽤 뭐 4레벨 클리어할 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를 가지고 한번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냐면 일단 좀 쉬운 데에서 배부른 비경. 배부른 비경에서 안인고개. 여기를 한번 클리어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삼진 고양이 나가. 자, 50렙입니다. 50렙. 50렙. 고기방패는 얘를 쓸 거예요. 미래 고양이. 고기방패 없이는 리뷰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인고개. 자, 나가. 자, 영상 살려줘야 돼. 자, 열심히 하자. 그러면은 요 미래 고양이랑 나가 요 두 개로 클리어가 되는지, 그러니까 이제 무한 매지가 걸려가지고 그 무한 매지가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매즈가 자, 30%니까 야, 매즈 들어가야 돼. 아, 좋아요. 자, 이제 들어갔어요. 자, 30%. 야, 그러면 한 세네 마리 뽑으면은 계속 걸려야 되는 거 아닌가? 공격 빈도가 3.3초면은 야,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야, 니 30% 맞아? 야, 너무 붙었는데? 아, 자, 이제 좀 안정적으로 매즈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이게 계속, 아, 무한 매즈 됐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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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좋아요. 자, 잘하고 있어요. 자, 무한 매즈 되죠? 아, 요즘 요런 스테이지는 껌이네. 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자. 아, 열심히 하네. 자, 우리 메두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쌓이니까. 자, 바로, 자, 얘네들만으로 클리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 잘하고 있어요. 아, nice, nice, nice. Nice. 자, 요렇게 해서 안인고개 같은 요런, 자, 한번 이제 받고, 우리 이제, 아, 얘 나가였나? 아, 나가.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여기보다 조금 어려운 스테이지를 한번 클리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얘 능력을 좀 우리가 잘 보려면은 고대종만 나오는 스테이지를 가야 되는데, 고대종만 나오는 스테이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해마 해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고대종만 딱 있는 거, 여기. 여기. 그럼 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얘들 가지고. 아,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 이제 그 다람쥐가 좀 무섭죠, 다람쥐. 다람쥐는, 아, 다람쥐가 좀 무서운데?
캉캉이로 조금 잡으면서 다람쥐가 이게 쌓이기 때문에 캉캉이가 좀 잡으면서 앞으로 나가야 돼요. 캉캉이가. 다람쥐가 쌓이면은 큰일입니다. 야, 매주 좀 걸어야지. 아, 좋아요. 아, 야, 캉캉이. 야, 메두사 매주 좀 걸어줘. 캉캉이가. 아, 자, 좋아요. 아, 자, 잠깐만. 그러면은 자, 매직 걸고. 아, 좋아요. 자, 캉캉이가 때리고 때려야지. 캉캉이. 매직 걸렸는데. 야, 자, 지금 쌓이죠, 지금. 자, 매지가 지금 잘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아, 캐슬이 뽑을까? 아, 이디 뽑을까? 아, 자, 뭐 뽑아야 되지? 자, 이디 뽑겠습니다. 이디. 자, 멈춰주고. 자, 아, 좋아요. Nice, nice. Nice. 아, 좋네요. 자, 이렇게. 자, 아주, 자, 협업이 잘 되고 있어요. 자, 매직 걸어야지. 메두사, 매조, 매즈. 아, 좋아요. 자, 매직 잘 걸고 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꽤, 우리 4레벨에서는 쓸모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뭐 이제 댓글에, 아, 이거 차이가 너무 없다, 이제 그러신 분도 계신데, 뭐 그것도 이제 좀 일리가 있죠. 뭐 매즈 확률이 30%면은 그래도 이게 원거리 범위니까, 그리고 또 공격 빈도가 3.3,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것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